된 거지. 오케이. 나. Go, let's go. 어이, 개같은. <laughs> 개 막싸움인데? 야, 너 만화 야무지게 쓴다? 아니, 왜 이래! 컷! 컷! 아, 아파. 얘 이거, 잠깐만. 여러분, 개웃긴 거 쟤 나 닮았어. 마법을 못 써. 마법 쓰려고 해서 내가 막 때렸더니 <laughs> 이긴 거야. 내가 다른 램다한테 죽잖아, 이렇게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쟤도 지금 마법 쓰려고 하다 죽은 거야, 나한테. 똑같아. 와, 기가 막힌데, 진짜 이거? 와, 씨.